안녕하세요. 한나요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골반을 풀어주는 골반 테라피 요가입니다. 편안하게 동작을 진행하시면서 골반을 풀어주는 동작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집에서 틈틈이 해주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앉아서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마시는 숨에 골반, 가슴, 머리 순으로 움직여 앞쪽으로 쭉 밀어내 팔꿈치는 뒤로 조여주실 거예요. 내쉴 때는 등을 동그랗게 말아 꼬리뼈도 살짝 말아낼까요? 우리 배꼽을 바라보실 거고요. 다시 마시는 숨에 골반과 가슴, 머리 순으로 움직여 앉아서 하는 소자세 이어갈게요. 내쉬면서 등 둥그렇게 말아요. 배꼽을 바라보실 거예요. 다시 마시는 숨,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실게요. 내쉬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다음으로는 다리를 하나씩 펴내 볼 건데요. 우리 왼다리부터 시작을 할게요. 왼다리를 옆으로 펼쳐주신 상태로 무릎은 일직선을 만들어 줄 거고, 그대로 손 앞에 바닥을 짚은 채 일단 골반을 좌우로 앞뒤로 움직여 편안하게 풀어내실 거예요. 충분히 움직이셨다면 손 앞에 이제 바닥을 짚어낼 거예요. 한 손 한 손 걸어 내려가다가 팔꿈치에서 먼저 한번 머무르고, 여기서 힘드시다면 그대로 유지, 가능하면 손을 조금 더 걸어 내려갈게요. 상체의 힘을 툭 풀어내 이마까지 편안하게 바닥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내려놓고 호흡을 5번. 오른쪽 골반이 너무 뜬다면 올라와서 진행하시면 되세요. 팔꿈치 그리고 손만 짚어도 좋으니까 골반이 많이 뜨지 않은 선에서 두 호흡 더 갈게요. 둘, 하나. 한 손 한 손 걸어 올라올게요. 다 올라오셨으면 왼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오른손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그대로 스르르 손등으로 다리를 타듯이 내려갈게요.
손이 정강이에 다 있으셔도 좋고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면 아래쪽으로 내려가 팔과 무릎 밀어내셔도 좋고요. 더 갈 수 있다면 손으로 발을 잡아내셔도 좋으니까 본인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큼 진행을 할 거고 저는 그냥 중간 정도에서 머무를게요. 팔꿈치와 무릎을 밀어낼 수 있다면 등을 더 펴내실 거예요. 반대쪽 어깨를 열어내 손을 더 머리 쪽으로 쭉 내밀어 주실 거고 시선은 하늘을 바라보거나 목이 불편하면 정면 바라보고 진행할게요. 호흡하고 하나, 둘, 내 목이 불편한지 체크하면서 진행. 셋, 넷, 다섯. 천천히 그대로 올라와 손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이제 반대쪽 가주실 거예요. 왼쪽 다리를 접고 오른쪽 다리를 펼쳐낼 거고 다시 고관절을 좌우로 앞뒤로 움직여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편다리 쪽이 조금 너무 뒤쪽으로 가 있으시면 안 돼요. 가능하다면 왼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가 무릎이 일직선상에 놓여 있는 게 좋거든요. 만약에 편다리 쪽이 조금 뒤쪽으로 가시잖아요. 그럼 골반이 뜰 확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무릎이 일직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골반을 충분히 움직여 주셨다면 손 앞에 바닥을 짚어낼 거고요. 다시 한 손 한 손 걸어 내려가 내가 머물 수 있는 순간에서 머무르실 거예요. 중간에서 머무르셔도 좋고요. 더 내려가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돼요. 상체의 힘을 쭉 풀어내고 어깨의 긴장감 그리고 오른쪽 고관절의 긴장감까지 풀어내며 호흡을 천천히 편안하게 진행하면서 몸의 힘을 조금씩 풀어내는 느낌을 가져볼 거예요. 깊은 호흡 이어가며 두 호흡 더, 둘, 하나. 한 손 한 손 걸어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셨으면 오른손을 정강이 위 혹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왼손 위로 끌어올렸다가 스르르 타면서 내려가. 더 내려갈 수 있다면 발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중간 정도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팔꿈치와 무릎이 밀어낼 정도로 안으로 들어가 있으시다면 왼손은 머리 쪽으로 조금 더 뻗어내 옆을 늘려주고 팔꿈치와 무릎을 밀어내며 가슴을 더 들어올려 하늘을 바라보시면 돼요. 손은 머리 쪽으로 쭉 뻗어내고 깊은 호흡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그대로 올라와 손 아래로 내려놓으실게요. 다음은 테이블 자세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무릎 위에 골반이 오고 손 위에 어깨가 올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꼬리뼈와 가슴, 머리 순으로 들어 올려 소자세 이어가셨다가 내쉴 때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척추 뒤쪽을 더 열어내고 배꼽을 바라보실게요. 다시 마시는 숨에 소자세, 내쉬면서 후 고양이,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실게요. 내쉬고 천천히 테이블 자세로 돌아와 왼쪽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낼게요. 그대로 발을 반원을 그리듯 왼쪽으로 보내 발과 무릎 일직선상에 놓아주고 천천히 오른쪽 발등 바닥에 꼬리뼈를 위로 들어 올릴게요. 엉덩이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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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며 왼쪽 고관절 힘을 풀어내 다리도 편안하게 그냥 툭 풀어내고 상체 깊숙이 숙여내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어깨 힘을 풀고 왼쪽 고관절에도 계속해서 힘을 풀어내세요. 후 내쉬면서 조금 더 힘을 풀어내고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를 들어 다리를 끌어와 제자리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고 반대쪽 갈게요. 오른쪽 다리 뒤로 보내서 발끝으로 반원을 그리듯 오른쪽으로 왼쪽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고 꼬리뼈를 위로 들어 올렸다가 엉덩이 조금씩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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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줄게요. 오른쪽 고관절에 힘 풀어내며 상체 깊숙이 숙여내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어깨의 긴장감도 풀어내고요. 계속해서 오른쪽 고관절에 자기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는 힘을 툭 빼내도록 호흡을 깊게 이어갈게요. 셋, 둘, 하나. 다시 상체를 들어 다리를 끌어와 테이블 자세로 돌아올게요. 다시 발끝을 찍어내 테이블 자세로 오셨고 이번에는 아래쪽 허리 부분만 돌려주실 거예요. 아래쪽 허리 부분 마치 시계 방향 3시, 6시, 9시, 12시 방향으로 움직이듯 움직여줄 건데 3시 방향에는 오른쪽으로 아래쪽 허리만 움직이셨다가 6시 방향에서 꼬리뼈 살짝 위로 들어 올리고 9시 방향에서 옆으로 보냈다가 12시 방향에서는 배꼽 쪽으로 쏙 끌어오듯 엉덩이 안쪽에 힘을 줄게요. 원을 그려주실 건데 점을 찍듯 그려주시면 돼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꼬리뼈 위로 내쉬면서 후 돌아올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돌아오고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쉴게요. 반대쪽 가보실 거예요. 마시면서 왼쪽으로 내쉬면서 오른쪽. 다시 마시고 내쉬고 셋, 호흡과 함께 연결해서 진행할게요. 넷, 마지막 다섯. 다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실 거예요. 이번엔 다리를 매트 넓이로 벌려줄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매트 넓이로 벌려준 상태로 발도 가능하면 발등을 매트 끝선에 맞춰서 일직선으로 종아리를 모아주실 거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보내줄 건데 엉덩이를 뒤로 그대로 꼬리뼈 살짝 위쪽으로 끌어올리며 아래로 꾹 눌렀다가요. 마시는 숨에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후, 가능하다면 조금씩 조금씩 더 내려놔요. 올라오고 마지막 내려가면서 엉덩이를 다리 사이로 편안하게 풀어내고 손은 앞으로 보내 턱이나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고 호흡을 유지할게요. 혹시 내려가는 게 너무 힘드시거나 골반이 뜨신다면 발을 살짝 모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엉덩이를 조금 더 내려놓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고관절이 풀어지면 자연스럽게 다리를 M자 모양으로 만드실 수 있으시니까요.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5번의 호흡 이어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들고 손 끌어올려 발 지그재그로 모아 아기 자세로 갈게요. 휴식. 올라오실 때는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라오실게요. 다음은 무릎을 세워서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뻗어낼 거고 발과 다리가 일직선상에 놓을 수 있게 편안하게 풀어내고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상에 놓을 수 있게 왼쪽 다리를 놓을 거예요. 엉덩이를 살짝 조여 고관절 편안하게 풀어준 후에 하체에는 단단하게 힘을 잡고 다시 오른손을 다리 위에 살포시 올려놔 왼손을 위로 끌어올리면서 어깨를 편안하게 풀어내고 내쉴 때 그대로 스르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려갈게요. 많이 내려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시선은 그냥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손은 머리 쪽으로 가능한 만큼 쭉 뻗어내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엉덩이 안쪽과 배에 힘을 주셔서 왼쪽 옆구리 더 늘려주면서 허리도 보호해 주실게요. 세 번의 호흡 더 이어갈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그대로 올라오고 손 아래로 내려놓으실게요. 반대쪽 갈게요. 다리를 다시 무릎을 세웠다가 왼쪽 다리를 뻗어주시면 되고요. 무릎과 발끝 일직선상에 놓아주고 왼손은 다리 위에 편하게 올려놓을게요. 오른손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스르르 쓸듯이 다리를 내려가서 머리 쪽으로 손을 쭉 밀어내 오른쪽 옆 전체를 늘려주실 거예요. 가능하다면 왼손 조금씩 더 내려가고 머리가 불편하지 않은 위치를 찾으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와 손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다시 다리 끌어와 무릎 꿇고 앉아주실 거예요.
앉아서 진행하실 거고요. 오른 다리부터 무릎을 위로 세워서 발을 깍지 낀 손으로 잡아주실 거예요. 엉덩이 들썩들썩 엉덩이를 바닥에 붙여내고 마시는 숨에 무릎을 펴서 내쉴 때 가까이 당겨 발끝을 바라보고 호흡은 세 번만 유지할게요. 셋. 등이 말리지 않게 등을 좀 펴내시면서 갈게요. 둘, 하나. 그대로 오른손으로 발을 꽉 잡아주고 왼손은 바닥을 짚어줄게요. 천천히 발을 오른쪽으로 보내며 시선은 반대쪽 바라보실 거예요. 몸이 기울지 않게 몸을 똑바로 세워주시고요. 허벅지 위쪽 힘으로 다리를 조금 더 끌어올릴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와 무릎을 내려놓고 반대쪽 갈게요. 왼쪽 발을 깍지 낀 손으로 잡아 마시는 숨에 무릎을 펴고 내쉴 때 다시 가까이 당겨내실 거예요. 셋, 둘, 하나. 발을 꽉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바닥, 다리를 왼쪽으로 보내고 시선은 오른쪽. 깊은 호흡, 셋, 둘, 하나. 다시 돌아올게요. 무릎을 내려놓고 굽혀서 발을 이번에 둘 다 옆으로 열어주실 건데요. 우리 박쥐 자세라고도 하는 우파비스타 코나아사나라는 자세예요. 그래서 다리를 가능한 만큼 벌려내고 손은 바닥을 디딘 후에 골반은 다시 좌우로 앞뒤로 살짝살짝 움직여 풀어줄게요. 이제 가능한 만큼 내려가셔야 되는데 이 자세를 하실 때 많이 본인의 가동 범위, 골반이 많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앞으로 숙이는 것도 힘드신 분들은 내려가시다 보면 등이 말려요. 그리고 많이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손을 앞으로 가시다 보면 어깨만 앞으로 라운딩 되거든요. 그렇게 가지 마시고 많이 안 내려가도 되니까 아래 허리부터 펴내듯이 조금씩 내려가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내려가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머무르시면 돼요. 천천히 내려가다가 힘들면 거기서 유지, 더 내려갈 수 있다면 일단 팔꿈치를 한번 내려놓고 여기서 더 가실 수 있으시다면 이제 손을 바닥을 디디며 앞으로 쭉 밀어 내려가 턱이랑 가슴을 바닥에 내려놓으실게요. 엉덩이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눌러내고 다섯 호흡 유지할게요. 셋, 하나, 둘, 나도 모르게 들어가는 골반의 긴장감을 풀어내면서 셋, 힘드시더라도 호흡을 꼭 진행을 해주세요. 넷, 다섯, 천천히 한 손 한 손 걸어 올라오실게요. 다 올라오셨으면 허벅지 안쪽 한번 두드려서 <laughs> 풀어주시고요. 혹시 아프셨다면 좀 두드려주시면 조금 더 나으실 거예요. 다리를 탈탈탈탈 움직여 중앙으로 가져올게요. 다시 엉덩이 들썩들썩. 이제 마무리로 트위스트 동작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안쪽에서 뒤꿈치가 엉덩이에 깔리지 않게 옆으로 좀 벌려내고 반대쪽 무릎 세워서 두 엉덩이가 바닥에 있어요. 오른손으로 오른팔로 왼쪽 무릎을 감싸 안듯이, 그리고 손은 뒤쪽 바닥을 짚을게요. 왼손을. 마시는 숨에 등을 펴고 내쉬면서 무릎을 끌어안듯 조금씩 조금씩 몸을 뒤로 보내줄게요. 왼쪽 어깨 가능하다면 조금 더 뒤쪽으로 보내. 시선은 마지막에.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 할게요. 무릎을 다시 왼쪽 무릎 눕히고 오른쪽 무릎 세워주세요. 팔꿈치로 무릎을 감싸고 오른손 바닥 뒤쪽을 편하게 디뎌주시면 되고요. 마실 때 한 번 더 등을 펴고 내쉴 때 팔꿈치로 무릎을 감싸 안듯 끌어와 마지막에 시선 뒤쪽을 갈 수 있도록 오른쪽 어깨 가능하다면 조금씩 더 뒤로 뒤로 보내줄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와 주실 거예요. 다리 앞으로 더 탈탈탈 털어내 주신 후에 이제 천천히 인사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먼저 오늘은 골반 테라피 요가를 진행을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